강과 산과 바다에 놀러 다니는 강산해가 오늘은 강에 왔습니다. 우리나라의 가장 큰 강, 한강이죠. 자, 여의도와 선유도 사이에 작은 무인도가 있습니다. 버드나무 울창하게 자라고 있는 10걸음만 걸으면 건널 수 있는 작은 섬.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고 이름이 없는 무명도죠. 물이 불어서 징검다리가 물에 잠겼네요. 아, 시원한 한강물이 느껴집니다. 걸어서 건넙니다. 비가 많이 오면 잠길 수도 있을 것 같은 아주 야트막한 섬입니다. <laughs> 벌써 섬 끝까지 왔네요. 섬 일주하는 것은 힘들고요. 한강 쪽으로는 이렇게 편히 걸을 수 있도록 누군가가 정비를 해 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버드나무만 울창하게 자라고 있는 곳이에요. 기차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한강이 멋지게 조망되는 곳입니다. 이름이 없는 것이 안타까워서 이름을 하나 지어줬습니다. 강산해가 지었으니까 산해도 <laughs> 또는 강에 있지만은 높은 산과 바다를 꿈꾸는 섬, 산해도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산해도 혹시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한 번씩 들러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산해도에 앉아서 맛있는 간식으로 사과 먹고 가겠습니다.
외로운 섬 산해도야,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멋진 섬이 되거라. 나는 간다. 울먹울먹. <laughs> 아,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. 휴일이라고 집에만 있지 말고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걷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그러면서 건강 지키면 참 좋겠어요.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입니다. 워낙 자연스럽게 꾸며놔서 인공적인 느낌이 없고 어디 먼 그 시골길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곳이에요. 이곳은 여름에 오면은 더 좋은 곳이네요. 아, 이거 다리 밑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한숨 잤습니다. <laughs> 이 구간은 정말 시골길 걷는 느낌이에요. 비포장 도로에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곳입니다. 아하, 어디가? 이 숲이 샛강 생태공원입니다. 여의도 빌딩 숲이죠. 그 곁에 이렇게 멋진 생태공원이 있고요. 곡선이 아주 예쁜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.
와, 역시 한강이네. 젊음의 <laughs> 활기가 넘치고 또 넘치는 한강입니다. 와, 그늘마다 가득 찼네. 정말 많은 분들이 한강에 나와서 오후를 즐기고 있습니다. 어우, 먹이 먹느라고 열중해서 도망가지도 않네. 에이. 한강변이 참 좋아요. 국회의사당 뒤편에는 요트 정박장이 있어요. 누가 이렇게 멋진 요트를 가지고 있을까? 그게 늘 궁금해요. 아, 부럽죠? 아, 저 요트 타고 한강 나가서 서해 바다로 쭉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<laughs> 아, 멋집니다.